두산에너빌리티가 삼천삼백억 원 규모의 양수발전 주기기를 수주했습니다. 오백 메가와트 규모의 이번 프로젝트에서 두산은 수차, 발전기, 전기제어 설비 등 핵심 기자재의 설계, 제작, 설치 등을 수행하게 됩니다.
십사 년 만에 재개된 국내 양수 건설 프로젝트인데요. 출력 조절이 자유로운 가변속형 주기기를 적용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확산에 따라 전력 안정성 확보를 위한 보완책으로 주목받는 친환경 양수발전. 하부의 물을 상부로 끌어올려 저장했다가 전력이 부족할 때 낙하시켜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현재 국내에는 영동을 포함해 아홉 곳의 신규 양수발전 건설이 계획돼 있는데요. 두산은 해외 파트너사와 협력을 통해 양수발전 주기기 설계 기술 국산화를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에너지 미래를 위한 두산에너빌리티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